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녀노소 다짜고짜 영어회화 남다영 시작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보세요. 우리 발표 준비 다 된 거지, 그치? 이 말은 We are ready for our presentation, aren't we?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준비가 다 된 거지. 요게 주어 동사죠. 네, 우리는 준비가 다 되었다. 이 말은 영어로 We are ready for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be ready for 명사 이렇게 말하면 뭐뭐 할 준비가 되다 이런 말입니다. 뭐 할 준비가 되었습니까? 발표할 준비가 된 거죠. 그래서 발표라는 말은 영어로 our presentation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presentation 이란 말이 발표라는 말입니다. So we are ready for our presentation. 우리는 우리의 발표 준비가 다 되었다. 그 다음 남아있는 말은 그치, 그렇지, 네, 이 말이 남아있죠. 이 말은 방금 한 말을 확인차 되묻는 말입니다. 네, 이렇게 본인이 한 말을 확인하거나 동의할 때 하는 의문문을 부가 의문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aren't we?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부가 의문문에 대해서 복습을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부가 의문문이라고 하는 건 평서문 뒤에 덧붙이는 의문문을 부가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자신이 말한 것에 대해 확인하거나 상대방의 동의를 구할 때 사용합니다. 네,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앞부분은 평서문이고 뒷부분에 부가 의문문이 덧붙는 형태인데, 네, 앞에 평서문에서 조동사를 사용했으면 부가 의문문에서도 똑같은 조동사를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 조동사가 없고 비동사가 있다 그러면 비동사를 그대로 사용을 해주시고, 만약 일반 동사가 있다면 시제와 인칭에 맞게 do나 does나 did를 사용해서 부가 의문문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부가 의문문의 주어는 그 평서문에 사용된 주어랑 같은 주어를 사용하되 대명사로 바꿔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가 의문문을 말씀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앞에 평서문이 긍정이면 부가 의문문은 부정으로, 평서문이 부정이면 부가 의문문은 긍정으로 표현을 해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다소 복잡하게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한번 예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Jane can play the flute. 제인은 플룻을 연주할 수 있다. 여기까지가 평서문 부분이죠. 네, 여기는 조동사 can, 뭐뭐 할 수 있다. 요 조동사 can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면 요 부가의문문을 말씀하실 때도 요 can을 이용해 주시되 요 앞에 있는 평서문이 긍정문이니까 부정문으로 can't 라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주어 Jane은 3인칭 단수 여성이죠. 그래서 대명사로 바꿔서 can't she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Jane can play the flute. Can't she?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you won't meet them. Will you? Won't라고 하는 건 will not의 줄임말이죠. 너는 그들을 만나지 않을 것이다. 네, 역시 조동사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won't는 부정이죠. 그러면 부가의문문에도 조동사 will을 사용하되 긍정으로 will you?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Jack and Mike are from Australia. 잭과 마이크는 호주 출신이다. 네, 여기는 비동사 are를 사용했는데 긍정이죠. 그러면 부가의문문에 비동사를 사용하되 부정으로 반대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Aren't. 그 다음에 Jack and Mike는 3인칭 복수죠. 그래서 대명사 they를 사용해서 aren't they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the car is not yours. 그 차는 너의 것이 아니다. 여기 is 비동사를 썼는데 부정문이죠. Is not. 그러면 비동사를 쓰되 긍정으로 is. 그 다음 the car는 3인칭 단수니까 it. Is it? 그 다음 Dave lost his wallet. 데이브는 잃어버렸다. 그의 지갑을. Lost. 요거 일반 동사죠. Lose의 과거형입니다. Lose, lost, lost 이렇게 변환하죠. 일반 동사고 지금 시제가 과거입니다. 그러면 did를 사용을 하되 lost가 긍정이니까 부정으로 바꿔서 didn't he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데이브는 남자고 3인칭이죠. 그래서 didn't he. 그 다음 Amanda doesn't know about this. Amanda는 이것에 대해서 알지 못한다. Doesn't know. 네, 일반 동사고 부정입니다. 그러면 Amanda가 3인칭 단수고 이 평서문 문장이 부정이니까 부가의문문은 긍정으로 does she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우리 원래 표현으로 돌아와서 네, 우리는 발표가 준비가 다 된 거지. We are ready for our presentation. 지금 이 말에는 are 비동사를 사용했고 긍정이죠. 그러면 부가의문문은 비동사를 사용하되 부정으로 aren't. 그 다음 주어는 그대로 we. 그래서 we are ready for our presentation. Aren't we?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그래, 우린 준비됐으니까 긴장하지 않아도 돼. 이 말은 Yes, we are prepared. So you don't have to be nervous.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 라는 말은 yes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그 다음 우리는 준비가 됐으니까 이 말은 우리는 준비가 됐다 그러므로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 문장은 그러므로 라는 말을 중심으로 두 문장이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라는 말은 so 라고 하면 되고, 이제 so 앞에 있는 문장은 우리는 준비가 되었다 이 말을 해주면 되겠죠. 우리는 준비가 되었다 이 말은 영어로 We are prepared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까 우리는 준비가 되었다, 그치? 이렇게 말할 때는 We are ready, aren't we? 이렇게 말을 했었죠. 네, we are ready 라고 표현을 해주셔도 좋고 We are prepared 이렇게 말씀해 주셔도 괜찮겠습니다. 네, 여기 prepared 라고 하는 건 prepare, 준비하다 라는 동사의 과거분사 형태입니다. 네, prepare는 준비하다 라는 뜻이고 과거분사 prepared는 준비가 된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러면 분사에 대해서 복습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사라고 하는 건 동사를 형용사로 바꿔주는 것을 말하는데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현재 분사라는 건 동사 원형에 ing를 붙여서 능동 또는 진행을 나타내주는 말을 현재 분사라고 합니다. 우리말로는 뭐뭐 하고 있는 이런 뜻이 되겠죠. 그 다음 과거 분사는 동사 원형에 ed 또는 불규칙 변화할 경우에는 불규칙 변화형을 써주시면 됩니다. 우리 초급 35일차에서 불규칙 변화형 하는 동사들을 모두 살펴보았었죠. 혹시라도 불규칙 변화형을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초급 35일차 강의를 먼저 듣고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과거 분사는 수동 또는 완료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뭐뭐 된, 뭐뭐 당한 이런 뜻을 가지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는 서로 상반된 뜻을 나타냅니다. 현재 분사는 능동 또는 진행, 과거 분사는 능동의 반대 수동 또는 진행의 반대 완료. 그래서 뭐뭐 된 또는 뭐뭐 당한 이런 뜻을 가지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동사가 형용사로 바뀌는 것을 분사라고 합니다. 그러면 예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ook at the falling snow. Look at, 봐라. The falling snow. Fall이라고 하면 떨어지다 라는 말인데 falling, 현재 분사가 됐으니까 떨어지고 있는, 이렇게 진행, 떨어지고 있는 눈, 내리고 있는 눈, 이런 뜻이 되겠죠. 그 다음 the man, 그 남자. 어떤 남자입니까? Standing over there. 저쪽에 서 있는 남자. 요 standing over there 라는 말이 앞에 있는 명사 the man을 이렇게 꾸며주고 있습니다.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아까 falling snow라고 할 때는 현재 분사가 snow 명사 앞에 왔었는데 지금은 the man 뒤에 standing over there 라는 현재 분사가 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처럼 현재 분사 standing 뒤에 over there와 같이 딸려있는 말이, 현재 분사 뒤에 딸려있는 말이 있을 경우에는 명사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게 됩니다. 그래서 the man standing over there, 저쪽에 서 있는 그 남자가 is Jack, 잭이다. 그 다음 he was watching a movie. Watching a movie 라고 하면 영화를 보고 있는, 그 앞에 비동사 was가 붙어서 was watching a movie, 영화를 보고 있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는 영화를 보고 있었다. At home, 집에서. 그 다음 I ate. Ate는 eat, 먹다의 과거형이죠. Eat, ate, eaten 이렇게 변화를 합니다. 그래서 I ate, 나는 먹었다. 뭘 먹었습니까? A boiled egg. Boil이라고 하는 건 끓이다 또는 삶다 이런 말인데 여기 쓰인 boiled는 과거분사입니다. 그래서 끓여진 또는 삶아진 이란 뜻이 됩니다. 그래서 a boiled egg 이렇게 말하면 삶아진 계란. 그 다음 this is the book. 이것은 그 책이다. 어떤 책입니까? Written by her. Written 이라고 하는 건 write, 쓰다, 글을 쓰다, 적다 라는 동사 write의 과거 분사죠. Write, wrote, written 이렇게 변화합니다. 불규칙 변화하는 동사죠. 그래서 written 이라고 하면 쓰여진 이란 뜻이 됩니다. 그래서 written by her, 그녀에 의해서 쓰여진 the book, 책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과거 분사도 역시 좀 전에 살펴본 boiled egg 이렇게 과거 분사가 혼자 있을 때는 명사 egg 앞에서 뒤에는 명사를 꾸며주지만 written by her 이 문장처럼 과거 분사 뒤에 딸려있는 말이 있을 경우에는 the book 명사 뒤에 과거 분사가 위치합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 the book을 꾸며주는 거죠. This is the book written by her. 이것은 그녀에 의해서 쓰여진 책이다. 그 다음 the car is made in Korea.
네, 여기 made는 동사가 아니라 과거분사입니다. 앞에 비동사 is가 있죠? 그러니까 요 made는 또 동사일 수가 없죠. 동사를 두 번 쓸 수는 없죠. 그래서 made는 make, made, made. 만들다. 요 make의 과거 분사입니다. 그래서 요 made는 만들어진 이란 말이죠. 형용사니까 앞에 비동사 is를 붙이면 is made, 만들어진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the car is made in Korea. 그 차는 한국에서 만들어진다. 네, 다시 우리 문장으로 돌아와서 We are prepared. 우리는 준비가 되었다. 네, 여기 비동사 are가 동사고 뒤에 있는 prepared는 과거 분사죠. 그래서 prepare가 준비하다니까 prepared는 수동 완료를 나타내서 준비가 된. 그래서 we are prepared. 우리는 준비가 되었다. So 그러므로 그 다음에 할 말은 긴장하지 않아도 돼. 이 주어는 너죠. 너는 긴장하지 않아도 된다. 네, 이 말은 영어로 You don't have to be nervous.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앞에서도 많이 나왔던 표현인데 have to 또는 주어가 3인칭 단수일 경우에는 has to 동사 원형 이렇게 말하면 뭐뭐 해야 한다 의무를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했었죠. 그런데 이 말을 부정으로 바꿔서 don't have to 또는 주어가 3인칭 단수일 경우에는 doesn't have to 동사 원형 이렇게 말하면 뭐뭐 할 필요 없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have to는 뭐뭐 해야 한다니까 don't have to는 뭐뭐 해서는 안 된다 이런 뜻이 아니라 don't have to 또는 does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 없다 라는 뜻이 된다는 점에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you don't have to be nervous. 네, 비동사의 원형은 be죠. nervous라는 말은 긴장한 또는 초조한 이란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you don't have to be nervous. 너는 초조해 할 필요 없다. 긴장할 필요 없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 표현해 보면 yes, we are prepared. So you don't have to be nervous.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전부 점검해 보자. 우리 유인물 몇 부 가지고 있지? 이 말은 Let's check everything for the last time. How many copies of the handouts do we have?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점검해보자. 이 말은 우리 같이 뭐뭐 해보자 이런 말이죠. 이렇게 우리 뭐뭐 하자 이 말은 let's 동사 원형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Let's 동사 원형 이렇게 말하면 우리 뭐뭐 하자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확인하다 라는 동사가 check이니까 let's check, 우리 확인해보자. 그 다음 남아있는 말은 마지막으로 전부. 이 말은 영어로 everything for the last time. Let's check everything. 모든 것을 점검해 보자. 그 다음 for the last time 이라고 하는 건 마지막으로 라는 표현입니다. For the last time. 네, 반대로 for the first time 이렇게 말하면 처음으로 라는 말이 되겠죠. 그 다음 우리 가지고 있지, 요게 주어 동사고 의문문이죠. 네, 그래서 이 말은 영어로 do we have? 그 다음 남아있는 말은 유인물 몇 부를. 네, 사실 이 내용을 알고 싶어서 이 질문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유인물 몇 부, 이 말은 의문사가 됩니다. 네, 의문사는 문장 맨 앞에, 의문문 맨 앞에 쓴다고 했죠. 그래서 유인물 몇 부, 이건 영어로 How many copies of the handouts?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요 how라는 의문사는 혼자 쓰면 어떻게 또는 어떤 이런 뜻을 가지고 지금처럼 뒤에 형용사 many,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면 얼마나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how many copies, 요 copy라고 하는 건 복사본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how many copies, 얼마나 많은 복사본들, 그러니까 몇 부, 그러니까 뭐의 몇 부를 말합니까? Of the handouts. 요 handout이라고 하는 건 유인물이란 뜻입니다. 어떤 발표나 회의를 할 때 사람들한테 나눠주는 그 자료물을 유인물, 영어로는 handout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how many copies of the handouts. 그래서 다 표현해 보면 let's check everything for the last time. How many copies of the handouts do we have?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40부가 필요한데 35부밖에 없네. 이 말은 we need 40, but we only have 35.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40부가 필요한데 이 말은 40부가 필요하다 그런데 이런 말이죠. 주어는 우리는 이런 말이고, 그래서 이 말을 영어로 표현하면 we need but, 우리는 필요로 한다 그러나 이런 말이 되겠죠. 그 다음 뭘 필요로 합니까? 40부를 필요로 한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영어로는 we need 40. 네, 40부라는 말은 원래 40 copies of the handouts 이렇게 말해야 되지만 중복되는 말은 생략을 하고 필요한 말만 남겨서 we need 40, 우리는 40부가 필요하다. But 그런데 그 다음 남아있는 말은 35부밖에 없네. 이 말은 우리는 35부밖에 가지고 있지 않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 말은 영어로 we only have 35. 네, only라는 말이 겨우, 고작 이런 말이죠. 그래서 we only have, 우린 겨우 가지고 있다 35, 35부를. 그래서 we need 40, but we only have 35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그럼 안 되는데 네가 5부 더 출력해 줄래? 이 말은 That's not good. Can you print 5 more copies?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안 되는데 이 말은 That's not good. 네, that'는 that is의 줄임말이죠. 그것은 좋지 않다. 네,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습니다. That's not good. 그건 좋지 않아. 그러면 안 되는데. 그 다음 네가 출력해 줄래? 이게 주어 동사고 의문문이죠. 이 말은 네가 출력해 줄 수 있겠니? 이런 말이니까 영어로는 Can you print? 네, print라는 동사가 출력하다, 인쇄하다 이런 말이죠. 너는 출력해 줄 수 있겠니? 그 다음 목적어는 5부 더. 네, 이 말은 영어로 five more copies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예, more라는 말이 더 많은 이란 뜻입니다. 더 많은. Five more copies, 5부 더 이렇게 되는 거죠. Can you print five more copies? 네가 5부 더 출력해 줄 수 있겠니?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그래, 내가 바로 할게. 이 말은 Yes, I'll do that right away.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I'll 이라고 하는 건 I will, 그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 will, 뭐뭐 할 것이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I'll do, 내가 할게, that, 그것을, 네가 방금 말한 그것, 5부 더 출력하라는 그것을 내가 할게. I'll do that. 그 다음 right away 라는 말은 당장, 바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yes, I'll do that right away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사람이 지금 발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서로 마지막으로 점검을 해보자 해서 확인을 했더니 유인물이 5부가 부족해서 네가 좀 출력 좀 해주겠냐 라고 해서 당장 하겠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이런 이번 에피소드의 모든 대화 내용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유용한 표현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연습 많이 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에피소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